고기를 안 구우신다고.
나 안 구워.
<laughs>
<laughs> 잘 굽는 사람이 많잖아.
왜죠?
근데 야, 비싼 고기를 내가 잘못 구웠다가 큰일 나잖아. 근데 원래 잘 굽는 사람이 굽는 거 아니야?
근데 그게 맞긴 해요.
<laughs>
그게 맞긴 해요. 왜냐면은 실제로 못 구워버리면은 먹는 사람이 다 같이 힘들어져가지고 <laughs> 동기들이 항상 고기 구워 먹으면은 제 테이블에 앉아요.
어, 음, 어, 음.
고깃집
잘, 와, 진짜 나 같아도 야, 네 옆에 앉겠다.
그러니까 약간 쟁탈전이 일어나요. 그래서 시훈이 항상 제 테이블에 앉으려고 해가지고 오늘은 네가 구워.
음.
그러니까 못 구워요.
시윤이 고기 못 구워. 응, 나랑 똑같아, 걔.
그래서 하다가 내가 할게. 항상 이게
<laughs> 나는 내가 고기 못 구우니까 <laughs> 그냥 안 했었는데, 최근에 뭐 컨텐츠 때문에 은혁이랑 유튜브에서 고기 굽는 걸 했는데 내가 생각보다 잘 굽더라고. 그래서, <laughs> 아니, 은혁이도 나쁘진 않은데 내가 더 잘 구웠어.
은혁 씨 못 구워요?
그래서 이제 해야 되는 건가 싶은데,
아, 은혁 씨.
모르겠다.
<laughs> 그 선배님 덕분에 같이 앉으면 안 될 사람을 하나 알게.
<laughs> 뭐, <laughs>
<laughs> 고깃집에서 쫑파티 하시면은 저 부르지 마세요.
음, 음.
<laughs> 저는 회를 좋아합니다. <laughs>
지금도 그 운영을 하셔?
지금은 세 주셨어요. 가게 하시던 부모님이 건강이 좀 안 좋아지셔가지고 가게를 다른 분한테 세 주셔서 지금 가셔도 저희 부모님이 하시지 않습니다.
음,
근데 찾아가신 분들이 계세요.
음. 아, 그렇군요.
그 곡성 놀러 가셨다가. 그때 제가 어디서 그 얘기를 했을까요? 가서 김다올 팬이라고 하시면은 부모님이 서비스 많이 줄 거예요 라고.
<laughs> 오, 근데 아니라는 거.
부모님들도 그런 거 좋아하시거든요. 아, 네.
아유, 너무 아쉽네.
이제는 끝났다. 그 서비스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.
아유.
예. <laughs>
나중에 또 추후라 뭐라도 생기면 좀 알려주십시오.
예, 다음에 또 뭐 장사하시게 되면.
네.